이렇게 접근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 부위에 유착을 박리를 해주고, 지금 왼쪽 좀 뻐근한 자리 있잖아요. 저희가 뛰어갈 때 좀 아프고 그랬던 자리예요. 어떤 분들은 한번 시술을 한 후에 평생 괜찮은 분도 있습니다. 조건이 하나 있죠. 허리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는 거. 자인메디병원 헬스파트너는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자인메디병원 신경과 이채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자인메디병원 헬스파트너 봉호진입니다.
원장님, 허리주사를 환자분들이 뼈주사라고 많이 하시는데요. 뼈주사가 뭔가요?
흔히 뼈주사라고 하는 주사의 정확한 명칭은 경막외 신경차단술입니다. 이름이 좀 어려운데 허리가 아파가지고 우리가 병원에 갔는데 병원에서 보통 주사를 맞고 가세요 하고 이렇게 권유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주사가 바로 뼈주사입니다.
그럼 주사를 어떻게 맞게 되나요?
주사는 우리가 흔히 엉덩이에 맞는 그런 주사 바늘보다 좀 긴 주사를 이용해서요. 보통 이제 C-arm이라고 하는 장비가 있는데 그 장비는 실시간으로 엑스레이를 볼 수 있는 장비입니다. 그 장비를 보면서 바늘을 병변 부위 근처까지 근접을 시켜서 그 부위에 주사를 놓게 되는 방법이죠.
주사 치료를 하면 효과가 얼마 정도 있다가 나타나나요? 바로 좋아지나요?
예, 환자분들 같은 경우 이제 다양한데요. 효과가 바로 나타나서 바로 좋아지는 분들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주사 맞고 나서 한 2, 3일 정도 더 심하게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통증이 일시적으로 더 심해진다고 해서 크게 걱정하실 건 아니고요. 주사 맞고 나서 그 자극 때문에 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까 보통 3, 4일 정도 지나면서 다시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또 그 효과는 한 2, 3개월 정도 지속되기도 하고 좀 더 길게 지속되는 분들도 있죠.
그럼 2, 3개월 있다가 주사를 또 맞아도 될까요?
심한 분들 같은 경우는 일주일 간격으로 한두 번 더 맞기도 하고요. 또 2, 3개월 후에 추가적으로 맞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제 2, 3개월 후에 바로 주사를 놔드리는 건 아니고요. 경과를 보면서 환자분들의 증상을 확인하고 증상에 따라서 2, 3개월 후에 추가로 더 맞으실지 판단을 하는 경우가 제일 많죠.
네, 그러면 신경 차단술은 구체적으로 어떤 질환에 효과적인가요?
신경 차단술은 여러 질환에 이제 치료로 사용되는데요. 일단 흔하게 이제 목 디스크나 허리 디스크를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또 만성 질환인 척추 협착증, 그 외 단순 요통이나 염좌 등에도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또 좌골신경통 같은 경우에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죠.
네, 신경 차단술은 병변 부위 근처에 주사 치료를 받는 걸 말하는 거라고 하셨고요. 그러면 신경 성형술은 뭘까요?
예, 신경성형술은 신경차단술이 병변 부위 근처에 주사를 놔주는 거라면 신경성형술은 병변 부위 가까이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병변 부위 그 자체에 주사를 놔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병변 부위에 바로 주사를 놓는 거면 신경 차단술보다는 신경 성형술이 효과가 더 좋겠네요.
아무래도 그렇죠. 신경성형술 같은 경우는 이제 병변 가까이에서 주사를 놔드릴 수도 있고 또 추가로 염증도 가라앉히면서 유착 박리도 같이 시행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예, 제가 신경성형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조그만 모형을 가지고 왔거든요. 여기 카테터가 있고요. 여기 척추 모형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카테터는 실제로 사용하는 카테터고요. 예, 이 카테터를 이용해서 신경성형술을 시행을 하게 됩니다. 여기 척추 모형이 있으면은 환자분이 이렇게 엎드려 계시면요. 이 바늘로 국소 마취를 하고 이 카테터를 이용해서 병변 부위까지 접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병변 부위에 뭐 오른쪽, 왼쪽 이렇게 어느 부위가 염증이 심하거나 하면 이 카테터를 이용해서 병변 부위 가까이 이렇게 접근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 부위에 유착을 박리를 해주고 약을 뿌려서 염증을 가라앉혀 주고요. 또 반대쪽 또는 다른 부위에 문제가 있다면 이 부위에 또 같은 방법으로 유착을 박리해주고 주사 치료를 통해서 염증을 가라앉혀주는 이런 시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경 성형술은 전신 마취가 아니라 국소 마취를 하니까 고령의 환자들도 부담 없이 받으실 수 있겠네요.
예, 아무래도 전신 마취를 하게 되면 환자분들이 좀 두려워하시고 또 거부감이 좀 있으시잖아요. 특히 심장이 안 좋거나 고령의 환자분들은 전신 마취에 대해서 강한 거부감을 느끼실 수 있을 텐데요. 이 시술 같은 경우는 전신 마취를 하지 않고 국소 마취를 하고요. 또 하나 장점은 칼로 째거나 하질 않고 바늘로 찌른 후에 하기 때문에 상처도 거의 없고 또 염증이나 뭐 출혈의 위험성도 굉장히 적습니다.
하지만 수술실에서 결국 이 시술을 받으셔야 되잖아요. 그런 어떤 부담감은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수술실에 들어간다는 거부감이 좀 있긴 하시죠. 하지만 뭐 시술 시간이 굉장히 짧거든요. 길게 하면은 20, 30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20, 30분 동안 눈 딱 감고 그 기간만 참으시면은 시술 후에 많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 환자분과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시술을 하기 때문에 많이 불편하시면은 불편하다고 말씀해 주시면 마취약을 조금 더 사용할 수도 있겠죠. 지금 왼쪽 좀 뻐근한 자리 있잖아요.
예, 예, 거기하고 그 조금 밑에 부분이 많이 그랬었거든요.
거기가 뛰어갈 때 좀 아프고 그랬던 자리예요? 조금 밑에 부분이요?
그러면 신경 성형술의 효과는 얼마 정도 지속될까요?
예, 효과 같은 경우도 환자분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데요. 어떤 분들은 한번 시술을 한 후에 평생 괜찮은 분도 있습니다. 조건이 하나 있죠. 허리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는 거. 그 외에 이제 많이 심하셨던 분들은 효과가 이제 3개월 가고 또 6개월 가는 분들도 있어서 이런 경우에는 시술을 다시 하기도 합니다.
시술 이후에 바로 일상생활에 복귀할 수 있나요?
예, 시술 후에 한 2시간 정도 침상 안정을 취하시고요. 그 후에는 일어나서 일상 활동이 가능합니다. 빠르게는 시술한 당일 오전에 만약에 했다면은 오후에 퇴원을 하시기도 하시고요. 또 하루 이틀 정도 더 요양 후에 퇴원하시고 일상생활로 복귀를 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신경차단술이라고 하는 주사치료, 그다음에 신경성형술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이거랑 관련해서 간략하게 좀 장단점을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신경 차단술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간단하게 주사로 놔드릴 수 있는데 단점은 병변 부위에서 좀 멀기 때문에 효과가 좀 적을 수 있다. 하지만 신경 성형술은 병변 부위 가까이에서 또는 병변 부위에 직접 주사를 놔드리기 때문에 효과가 좋다. 하지만 비용은 조금 더 들 수가 있겠네요.
원장님, 그럼 마지막으로 주사치료나 시술을 받은 후에 주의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
주사 치료나 시술 후에 한 2, 3일 정도 뻐근할 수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허리 찜질 같은 거, 뭐 냉찜질도 효과가 좋고요. 해주시고 가벼운 스트레칭 같은 걸 하면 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리한 운동 같은 건 하시지 말고 한 2, 3일 후부터 좀 증상이 나아지시면은 이제 걷기 운동 같은 거 자주 해주시고 스트레칭 해주시면 되겠네요.
네, 지금까지 뼈주사라고 불리는 경막외 신경차단술과 신경성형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주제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원장님, 저 긴급 질문이 있는데요. 이 주사 치료를 하면 먹는 약은 어떻게 하나요?
네.
먹는 약은 먹는 약도 똑같이 먹어도 돼요?
먹는 약을, 먹는 것도 먹죠. 왜?